아니, 일행들 같이 가려고. 아, 일행들이 같이 가려고.
저희 아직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보고 싶으신 춤 신청곡 받고 받다가 경찰 오면 끝내도록 할게요. 혹시 있으신 분? 네. 아, 여기 있죠.
아니, 종소리?
쏘리 쏘리요? 아, <laughs> 저희가 쏘리 쏘리는 지금 약간 <laughs>
해줘.
<laughs> 쏘리 쏘리 노래가 지금 동면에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그걸 꺼내기가 어려워요. <laughs> 저희가 쏘리 쏘리는 이제 몇 번 하고 묻히는 걸로. <laughs> 네, 또 있으신 분? 네. 네?
24시간이
Bad Boy, Bad Boy 할 수 있죠. 또 있으신 분, 저희가 이게 얼마 없으면 얼마 없는 대로 하고 끝낼 거라서 계속 많이 나오는 게 좋아요. 네.
24시간이 모자라.
네? 러시안 룰렛, Bad Boy Russian 룰렛, 그리고 또 없나요? 그럼 저희 이거 두 개만 하고 끝내도 되나요?
24시간이 모자라.
<laughs> 또 없나요?
24시간이 모자라. 24시간? 24시간이 모자라. 선미의 24시간이 모자라.
Yes or Yes, 그리고 24시간 알아요. 잘은 모르는데 알아.
몰라. <laughs>
아이돌? 방탄소년단 거 맞죠? 네. 아니 잠깐 뭐 나왔냐 기억이 안 나는데. 아이돌 몰라? 아, Bad Boy Russian 룰렛? 아이돌 몰라? 아이돌을 저희가 자세히 몰라가지고 디테일을 못 따가지고 그러면 Bad Boy Russian 룰렛 Yes or Yes 24시간. 네. 네. 이거는 저희가 신청곡 받은 거라서 잘 모르는 안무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그럼 첫 번째 Bad Boy 보여드릴게요.